이게 집착과 번뇌에서 빠져드는 거, 이것을 얘기하지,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집착과 번뇌에서 빠져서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어둠 속을 헤매는 중생들로서 이러한 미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지혜의 등불이 필요하다는 의미에서 바로 무유여인과 여인도 없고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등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 나라에는 그런 마음이 들면은 그런 그런 나라가 어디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 그렇다는 겁니다. 부처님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 우리가 불생불멸이고 사만 이천 겁은 불생불멸이고 그 다음에 보살 수명도 약등이며 보살도 갖고 보살의 마음을 가, 가지고 있어도 불생불멸이 되고 그리고 거기에는 차별심도 없고 이런 사악도에 떨어지는 그런 컴컴한 마음도 없다. 이것이 바로 지옥, 아귀, 축생과 아수라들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땅이 반듯해서 이건 평등을 얘기하는 거죠. 진리는 땅이 반듯하고 평등을 얘기합니다. 어느 사람한테는 진리가 잘 이렇게 적용이 되고 어떤 사람한테는 저렇게 적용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누구한테나 다 배운 사람이나 안 배운 사람이나 다 진리는 똑같이 평등하게 적용이 된다. 손바닥과 같은데 유리로 이루어졌으며, 그러니까 유리로 이루어졌으니까 이게 다 뭐, 어, 다 볼 수 있죠. 그 안을 훤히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보, 보배 휘장을 덮었고 보배꽃과 번기를 달았는데 보배로 된 향과 향로가 나라 안에 두루 가득하고 칠보로 된 데가 있어서 나무 하나에 대가 하나씩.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칠보를 가지고 사는데 우리가 삼칠보라 그러지 않습니까? 삼칠보는 하늘의 칠보와 땅의 칠보와 그리고 마음의 칠보, 우리 인간의 칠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칠보가 있는데, 그래서 되게 삼칠보는 이 다시 태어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달걀이 스무 하루면은 이제 병아리가 되지 않습니까? 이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이 갖고 있는 칠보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있고, 이 칠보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활용을 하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활용하지 못하는 거, 이게 뭐 없어서도 활용 못하지만 이게 탐진치 번뇌 망상에 찌들려 있으니까 그 칠보가 잘 작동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칠보가 이제 부처님 날에 지금 들게 되면은 이 칠보가 각기 하나씩으로 다 작용한다는 겁니다. 일수일대 한 나무에 하나의 대를 가지고 있다. 하나의 대가 있다는 것은 그 칠보가 제각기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실상에서 가지고 나왔을 때 내가 노래를 잘하는 능력을 갖고 나왔다. 그, 그러면 노래를 잘하게 되는 그런 것을 여실히 여기서 이제 발휘할 수가 있고, 뭐 농사를 잘하는 사람, 장사를 잘하는 사람, 이것이 다 자기 능력대로 되는 것입니다. 지인일전도라, 이 활 한바탕 거리인데 활 한바탕 거리, 자기가 능력하는 그대로 된다. 활 한바탕 거리에서 탁 관역에 맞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처님 마음속에 들어가면은 차별도 하지 않고 마음이 밝고 그리고 사악도에 빠지지도 않고 이렇게 되면은 바로 내가 먹는 마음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게 진일전도라. 그리고 보배로 된 뒤에는 각각 백, 백억 하늘들이 있어 하늘을 풍류를 잡히고 노래하며 부처님을 찬탄하며 공양하였느니라. 이때, 이때 부처님이 일체대 일체중생 희견보살과 여러 보살 대중에게 법화경을 말씀하셨어요. 이때 이제 부처님은 바로 일월정명덕 부처님이시죠. 그러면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모든 대중들이 보기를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보살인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난행고행과 낙습고행, 낙습고행이라는 것은 이제 어려운 고행이지만 즐겁게 하는 겁니다. 마치 애기 엄마가 애기를 기를 때 잠도 못 자고 먹을 것도 못 먹고 애기를 위해서 혼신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즐겁지 않고 고생이라면 애를 키울 수 없죠. 그런데 또 나서 키우고 또 나서 키우고 하는 거는 이 고생 중에 낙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실상의 세계예요. 그러니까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우리 불성 중에 이런 에너지가 있어요. 만약 이런 에너지가 없다면은 이 법화경 약왕보살 본사품하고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우리한테도 그런 에너지가 있는데 네가 그걸 모른다. 이래서 내가 이 품을 너한테 공부시켜주니까 그 에너지를 찾아내라. 이런 뜻에서 이 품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체중생 희견보살과 모든 보살이 참 법화경을 이제 듣고 있는데, 그럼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뭐냐?
우리 본성과 자성에 이런 힘이 있습니다. 일체중생 희견보살에 이제 힘이 있는데 어떤 때 그 힘을 우리가 발휘할 수 있느냐면은 내가 아상을 버릴 때, 내가 나를 내려놓을 때, 그때 모든 사람이 나를 반기고 좋아하게 됩니다. 그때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약왕보살과 조금 다른 게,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많은 사람이 만나기를 좋아하고 기뻐하고 그렇습니다마는 남을 변화시켜주는 힘은 없습니다. 어느 때 그 힘이 되느냐 하면 약왕보살일 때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중생희견보살은 약왕보살이 되고자 이제 낙습고행과 소신공양, 자기 몸을 불사르는 겁니다. 왜? 자기는 수의 실력으로, 실력으로 했습니다만 이걸 일체중생희견보살이 알죠. 아, 나는 실력으로 이런 힘을 얻었습니다마는 아, 아직 뭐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기 위해선 내가 더 다른 변화되는 힘을 가져야 되겠다 해서 자기 몸을 불사르고 나니까 그때 그 힘이 생깁니다. 일체중생희견보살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금쪽 같은 금과 같은 내 두 팔을 버렸으니 다시 실상에서 새로 두 팔을 줄 것이다. 이래서 정말 자기 몸을 두 팔을 불사르니 금빛을 한 두 팔이 다시 생겼어요. 금빛은 완성된 자리거든요. 그래서 부처님을 이렇게 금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완성된 자리, 삼십이 가지 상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것을 말씀해서 우리가 이제 금빛 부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낙습고행하사, 그러니까 일체중생보살은 이제 법화경을 이제 이제 공부하면서 낙습고행이에요. 고행을 하는데 그게 즐거워요. 마치 아기를 키우는 것처럼. 어, 일월정명덕 불법 중에 정진경행이, 아, 그 부처님 아래서 또 정진하고 또 정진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일신구불을 만만 이천세이요. 부처 되기를 부처 구하기를 만만 이천, 일만 이천세가 돼요. 일만 이천세라는 것은 꼭 뭐 일 년, 이 년에서 일만 이천세가 아니라 숫자를 나타내는 것이니까 이것은 십이 년을 얘기하는 것이죠. 즉 끊임없이 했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일 년 열두 달 아닙니까? 그래서 끊임없이 돌고 돌아서 또 오고 또 오고 해서 끝이, 시작도 끝이 없는 그런 것을 이제 한 뒤에 온갖 색신을 나타내는 삼매를 얻었어요. 현일체색신삼매를 얻었어요.
현일체 색신 삼매를 얻었는데 이것은 뭐냐면 현일체 색신 삼매라는 것은 중생의 근기에 따라서 그 중생 근기에 맞게 여러 가지 말과 행동으로 중생을 교화시키는 방편의 능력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부한 한 사람은 공부한 사람대로, 안 한 사람은 안 한 사람대로, 부자한테는 부자한테, 가난한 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한테, 이렇게 어린이한테는 어린이한테, 어른한테는 어른들에게 맞는 그런 말과 행동을 해서 바로 이제 그 중생들을 교화시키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 관세음품이나 묘음보살 보살품을 보면은, 묘음보살품을 보면은 이 관세음은 서른세 가지 몸을 놔둬가지고 중생들을 제도합니다. 왕을 제도할 때는 왕의 모습으로, 부인을 제도할 때는 부인의 모습으로, 대신을 제도할 때는 대신의 모습으로, 동남 동녀를 제도할 때는 동남 동녀의 모습으로 몸을 바꿔서 말과 행동을 바꿔서 그렇게 중생들을 제도하고, 이제 묘음보살은 서른네 가지 모습으로 이렇게 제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그러면 그 서른세 가지 말도 하고 서른네 가지 말을 해서 그렇게 하느냐? 그렇지 않고 실상의 얘기는 한 가지 말을 하는데 듣는 사람이 각자 알아서 받아서 자기를 스스로 자기가 제도하는 겁니다. 관세음보살이 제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관세음보살을 열심히 공부해서 그 관세음보살의 힘이 생겨서 내가 나를 제도하는 겁니다. 실상의 소리는 하나예요. 그 하나인데 이것이 시대를 불문하고 동서양을 불문하고 장소를 불문하고 한마디 말씀하는 걸 내가 각자 알아서 나에 알맞게 다 먹고 소화를 시켜서 나의 힘이 되는 겁니다. 이게 경의 위대성입니다. 우리는 지식이라는 거는, 지식이라는 거는 이제 한마디 하면 그때 그 사람한테만 딱 듣는 거죠. 내가 대학생 보고 어떤 지식적인 얘기를 했다면 대학생만 알아듣지 초등생이나 중등 못 알아듣거든요. 이게 지식에 대한 얘기인데 지혜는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부처님 실상의 지혜는 모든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득차삼매에 이런 삼매를 일체색신 삼매를 얻었더니 심대환희했어요. 환희심이 났어요. 왜 삼매를 얻으니까 환희심이 나느냐?
삼매를 얻기 전까지는 내가 무명에 빠져 있으니까, 내가 어둡고 어리석으니까 내가 괴롭고 그리고 마에 휘둘리게 돼요. 특히 외마가 나한테 자주 들어와요. 내가 어리석으면 외마가 아주 자꾸 들어옵니다. 그런데 일체색신 삼매를 얻고 나면은 이제 외마가 들어오지 못합니다. 왜? 내가 기쁜 마음이 있거든요. 기쁜 마음은 외마가 침범을 안 합니다. 내가 우울할 때 마가 침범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을 훼방을 놓는데 내가 기쁜 마음으로 있으면 마가 오다, 오더라도 탁 절단이 됩니다. 그래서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들어오는 남편 맞이할 때 안에서 아내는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맞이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밖에서 혹시나 끼고 들어오는 외마를 문 앞에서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은 항상 환희심으로 가득해야 됩니다. 왜? 그래야 그 집이 잘 번성이 되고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나쁜 일도 자주 생깁니다. 바로 요새 이런 코로나가 만연할 때, 바이러스가 만연할 때 이 말씀이 꼭 필요합니다. 항상 즐거운 마음과 수칙, 주의할 것은 주의하더라도 항상 기쁜 마음을 갖고 사셔야 됩니다. 계시 등문 법화경이라 내가 법화경을 들어서 그 힘을 얻었다는 거죠. 일체색신삼매는 어떻게 들었어요? 내가 법화경을 들어. 법화경을 들으면 환희심이 납니다. 내가 법화경을 가지고 기도하면 환희심이 납니다. 처음엔 힘들죠. 네 시간 기도하는데 참 밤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우리 힘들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끝나고 나면 참 환희심이 납니다. 아, 내가 오늘 그래도 착실한 기도 마음 먹고는 못했지만은 그러나 내가 기도했구나. 부처님하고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했구나. 이렇게 환희심이 납니다. 이때 마는 못 들어오고 코로나 같은 것도 못 들어옵니다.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 장엄해야 됩니다. 자장엄이죠. 지금은 자장엄을 해야 됩니다. 내가 내 마음을 껴잡아서 법화경 열심히 읽고 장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즉시 삼, 그리고 곧 삼매에 들어서 허공 중에서 만다라하와 마하만다라하와 굵고 검은 전단 가루를 비 내리니 허공에 가득하고 구름처럼 내려오고, 그래서 마든 향이, 향이, 향이라든가 이건 인도에서 나는 뭐 이제 나무 이런 것도 돼요. 나무 뭐 뿌리를 갈아서 이렇게 전단 같은 거는 이제 나무 줄기는 이제 부처님 형상을 만드는 조각품으로 쓰고, 뿌리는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제 향으로 쓰고 했답니다. 그런 게 허공 중에 가득 차서 구름처럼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그렇게 기쁨이 가득 찼다는 거죠. 이 향은 육수의 값이 사바세계와 맞먹는 것으로 공양 부처님께 공양했다고 했습니다. 차향은 육수로 돼 가치는 사바세계로 이 공양불 이러라. 이 육수라는 것은 육수, 육수는 아주 그 이 무게를 다하는 단위를 얘기하는 것인데 일수가 일 점 오오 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쌀 한 톨 정도의 무게입니다. 그러니까 이 동의보감에도 이렇게 제가 찾아보니까 육수, 육수가 일 푼이었습니다. 육수가 일 푼인데 이것은 뭐냐면 쌀 열 알, 쌀 열 알에 대한 무게입니다. 그러면 굉장히 가벼운 거죠. 그러니까 이 향이 여러 가지 향의 향은 육수 아주 가벼운 건데 이게 사바세계와 맞먹는다. 이게 굉장히 값어치가 있는 거죠. 이 우주, 이 사바세계와 맞먹는 그 향이라는 것이 그 기쁨, 기쁨은 사바세계와 맞먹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죠. 내가 기뻐서 어떤 일을 이루고 기뻐할 때는 이 우주를 다 갖는 거 아닙니까? 아, 이 세상이 내 거야. 이러는 거와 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힘은 어디서 나오는가? 바로 법화경을 수지독송 해설 서사할 때 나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기회에 나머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